인사 올리겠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꽃보다
진.
선.
입니다.
예, 저희가 또 주접 멘트라는 걸 준비해봤는데, 네, 요거는 여러분들의 호응과 많은 배려가 필요합니다. 안 웃겨도 <laughs> 느끼하지 않아도 호응을 잘해주시면 저희가 또 자신감을 얻기 때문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예. 우리 주접 멘트 한번 누구부터 해볼까요? 진 선수요?
진 선수 먼저.
왜 항상 나부터야?
<laughs> 잘생겨서요. 네.
아직 살 덜 뺐다, 더 빼야 돼.
왜 살을 1년째 빼고 계세요?
아니, 중간에 제가 살을 빼다가 <laughs> 중간에 허리 다치는 바람에
네.
그때 기억하시죠? 혜경 씨 허리 다쳐가지고
그때 리듬을 놓쳐버렸어요. 자, 지금부터 여기 계신 분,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, 그리고 여러분이 제 마음에 드시니까 제 걸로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를 한번 꼬셔볼까?
누구한테 누구를 유혹해볼까요? 어디 계시죠? 우리 혜성사랑분들?
저기 혜성사가 손 들고 계시네. 이름이 뭐예요? 혜경이. 혜경아, 저기 저 뭐야, 너가 좋아하는 거 뭐야? 진해성 말고 푸바오 좋아한대.
푸바오요.
나는 금을 제일 좋아하거든.
몇 K요?
나?
예.
그런 K 말고 혜경이랑 함께하는 지금.
그럼요.
지금.
네. 좋았는데?
나쁘지 않은데요?
예, 좀 부담되네.
네. 아, 안 선수 한번 가보시겠어요?
방금 정도의 호응만 좀 부탁드립니다.
네.
그렇죠? 잠깐 눈이 안 좋아가지고 내려가도 돼요?
아, 네네네네네.
알을 안 꼈더니 잘 안 보여요.
아, 눈 좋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, 네.
알을 안 껴가지고 잠깐만 내려갔다 올게요.
네.
가까이 좀 봐야 돼가지고.
아.
여기 선경이 잠깐 나올 수가 없죠? 나올 수 있어요?
나올 수 있지.
잠깐 나올 수 있어요? 고맙습니다. 가까이 좀 봐야 돼가지고 죄송합니다. 조심, 조심.
아니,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은 거야? 성경아.
카메라 한번 봐줘야지.
아니, 하나만 하라고. 카메라 어딨죠? 성경씨?
아니, 옆에 있잖아. 불 들어오는 거 있잖아, 저쪽에.
네, 어디? 저쪽 한번 봐주세요.
왼쪽에.
어디? 저거, 저 카메라. 보이세요? 욕심이 가득하지 않습니까? 하나만 하세요. 귀엽던지, 아니면 예쁘던지, 아니면 내 거 하든지.
아, 아,
아, 박선수 부담되겠는데, 뭐.
아니 잠깐만요. 아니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요?
아유,
아 진짜, 아 너무 카사노바야 진짜.
우리 박선수 가보시죠.
아 잠깐만, 저도 눈이 안 좋아가지고 좀 내려갈게요.
화이팅!
<laughs> 아니, 아 내가 오늘 눈이 침침해가지고 제가 아,
화이팅! 좀 나오실 수 있겠어요?
Come here.
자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슬기 씨.
카메라 저 있네. 일본 카메라.
어디요?
가운데 카메라 불 들어왔네.
아 여기요. 아, 슬기 씨 혹시 평소에 우산 쓰고 다니세요? 비 오면? 비 오면 우산 쓰고 다니세요? 쓴다고 해주세요. <laughs> 우산 쓰고 다니시죠?
아, 우산 안 쓰세요, 비 오면?
우산 써야죠. 네. 아 우비를 입으세요? 아 우비 입구나. 아, 근데 이제 우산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꽃이 시들려고 하잖아요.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아 제가 꽃 알레르기가 조금 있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
좋다. 잘했다.
아, 이 정도면 뭐, 예.
이야, 다행이다. 저희가 이것 짜느냐고 어제 새벽 2시에 잤어요. 톡방 하나 만들어가지고. <laughs> 네, 다행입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분위기 좋으니까 이어서 우리 혜성 씨가 다음 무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자, 다음 무대는 정말 남자의 향기가 진하게 풍기는 친구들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출발!